자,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트러스트 륜쌤입니다. 자, 오늘도 이렇게 만나서 정말 반갑습니다, 여러분. 저희가 오늘은 드디어 챕터 4의 마지막 시간 되겠습니다. 길었습니다. <laughs> 그쵸? 자, 챕터 4의 마지막 시간은 바로 뭐냐면 to부정사의 응용이라고 말할 수가 있는 거예요. 저희가 앞에서 to부정사의 명사용법, 형용사용법, 그리고 부사용법 배웠죠. 얘네들은 기본 개념이라고 한다면 이 to부정사가 문장에 쓰이면서 어떻게 또 응용을 만들어내는데 그게 바로 to부정사의 응용되겠죠. 그 네 번째가 바로 오늘 배울 겁니다. 바로 뭐냐면 자, 의미상의 주어 그리고 too to, enough to 구문 같이 한번 공부해 볼 건데요. 별로 어려운 거 없어요. 륜쌤이 핵심만 찝어드릴 겁니다. 그리고 그것만 기억하시면 진짜 별로 어려울 거 없습니다, 여러분. 잘 따라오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같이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할게요. 자, 일단 의미상의 주어가 나와 있고요. 사전적인 어떤 의미가 있습니다. 정의가 있는데 한번 같이 확인해 볼게요. to부정사가 나타내는 동작의 주체를 의미상의 주어라고 하며 문장의 주어와 to부정사의 동작의 주체가 다를 경우 to부정사 앞에 의미상의 주어를 쓴다. 무슨 말 이해되세요? 전 잘 모르겠습니다. <laughs> 자, 제가 좀 설명을 드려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잘 보세요, 한번. 자, 예를 들면 아까 이런 게 나왔죠? 뭐 he is sad. 아까가 아니라 지난번에 뭐 그는 슬픕니다. To hear the news. 뭐 소식이라 해보자 그냥. 자, 그러면 해석하면 얘는 to부정사의 부사용법 용법에 뭐 이제 감정의 원인이었죠. 그는 슬퍼요. 왜 슬프죠? Hear이 hear, to hear 소식, 그 소식을 들어서. 괜찮죠? 근데 여기 여러분 하나 물어볼게요. 여기 문장이 몇 문장입니까? 당연히 여러분들은 한 문장이요. 예, 맞습니다. 한 문장이죠. 그럼 여기 동사는 몇 개입니까? 당연히 여러분들은 한 개요. 이렇게 대답하실 겁니다. 그럼 여기서 주어는 몇 개입니까? 이제부터는 제가 하는 말에 살살 의심이 들기 시작하겠죠. 한 개요. 주어 동사. 예, 맞습니다. 여기 주어 동사 한 개예요. 문장도 하나고요. 그런데 제가 봤을 때는 이 문장은 두 문장입니다. 주어 동사도 두 개고요. 말도 안 된다고? 말이 되는데? 볼까요? 일단 이렇게 끊어볼게요. He's sad. 그는 뭐하다? 슬프다. 이게 한 문장이죠. 그는 슬프죠. 그 다음 보시게 되면 to hear 소식이잖아. 그치? 맞죠? To hear 소식인데 여러분, 제가 여러분한테 한번 이렇게 좀 물어볼게요. 여기서 이제 글씨 좀 다시 써볼게요. Hear, 뭐 news 이렇게 해보자. 소식. 자, 그러면은 Hear 이 자체가 뭐예요? 듣다죠. 듣다. 그러면 to만 빠지면 얘도 뭐가 되는 거야? 동사가 되는 거예요. 맞죠? 그는 슬퍼요. 그는 소식을 들었어요. 근데 제가 하나 물어볼게요. 주어 동사 두 개라 그러는데 지금 동사 두 개까지 만들어냈죠. to만 빠지면은 동사 두 개니까. 그럼 이렇게 보자. 동사라고 하는 것은 자신만의 편인 주어가 필요해요. 자기 편 주어. 그러면 he is sad. 그 사람이 슬픈 거죠. 즉 is라는 비동사의 주어는 누구야? 바로 he가 되는 거예요. is라는 비동사의 주어는 he입니다. 그가 슬퍼요. 그가 슬픈 거죠. 그럼 제가 또 물어볼게요, 여러분. hear도 to만 빠지면 동사예요. 듣다입니다. 누가 듣는 거예요? 누가 듣는 거예요? 그 사람이 듣는 겁니다. 그가 슬픈 거고 그가 듣는 거예요. 그는 슬퍼요. 그 소식을 들어서. 즉 무슨 말이면 to 부정사 앞에 잘 봐봐. 지금부터 핵심이에요. to 부정사 앞에 지금 아무것도 나와 있지가 않죠. 맞죠? to 부정사 앞에 아무것도 나와 있지 않는다고 한다면 여기 맨 앞에 있는 주어가 이 동사도 책임을 지고 그래, 네 내가 데리고 갈게. 그러면 to 부정사 있는 동사, 어차피 얘도 동사예요. 이 동사도 자기가 책임을 지는 겁니다. 앞에 아무것도 나와 있지 않는다고 한다면, 즉 그가 슬픈 거고 그가 그 소식을 들은 거예요. 이해 가요, 무슨 말인지? 자, 그런데 이렇게 말할 수 있을 겁니다. 그는 슬퍼. 그 사람은 슬퍼. 그런데 소식은 내가 들었어. <laughs> 내가 그 소식을 들었어. 내가 그 소식을 들었어. 그럼 봐봐. 들은 건 누구야? 나야, 나. 나. to 부정사 앞에, to hear 앞에 이 앞에 있는 주어랑 to 부정사의 주어랑 서로 다른 거예요. 그럼 여기다가 뭘 집어넣으자면 바로 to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를 집어넣어준다는 겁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 문장의 주어, 이 문장의 주어는 he죠. 그쵸? 문장의 주어와 to 부정사의 동작의 주체, 즉 듣는 사람이 달라. 그 사람이 들은 게 아니라 다른 사람이 들었어요. 그러면 to 부정사 앞에다가 쓱 넣고서 저희는 의미상의 주어라는 걸 넣어준다고 보면 돼요. 의미상의 주어. 의미상의 주어. 자, 그 의미상의 주어는 어떻게 넣어준다면요. for 혹은 of 플러스 목적격입니다. 이거를 to 부정사 앞에 이렇게 휙 넣어주시면 to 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가 되는 거예요. 얘는 주어이기 때문에 해석도 은는 이가로 할 거라고요. 자, 무슨 말인지 봐봐, 얘들아. 자, 봐봐. 자, it's not easy. 절대 쉽지가 않아요. 쉽지가 않아요. To come.
To come. 자, to come. 뭐 to come to an agreement. 합의를 하는 건데 봐봐. 이 come 합의하는 건데 합의 누가 하는 거예요? it이 하는 거야? 아니야. For them. 그들이 합의를 하는 거죠. 이게 바로 to 부정사 의미상의 주어예요. 어려워요? 또 다른 문장 보겠습니다. I wait for my father to come home from work. 자, 봐봐. 만약에 이 문장에서 이렇게 for my father이 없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For my father이 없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여러분. 그러면 wait란 동사가 있죠. 기다리다입니다. 이런 동사는 뭐가 필요하다고? 주어. 누가 기다리는 거야? 내가 기다리는 거죠. I wait. 내가 기다리는 겁니다. 내가 기다려요. 그 다음 come home. 집에 오죠. 집에 와. For my father 없다고 한다면 그러면 to가 to도 없다 생각해봐. 그럼 이 come도 동사잖아. 집에 오는 건 또 동사 항상 주체가 필요하다고 했지? 집에 오는 건 누구야? 나예요. 요게 없다고 한다면 내가 기다리는 거고 내가 집에 오는 겁니다. 이해 가세요? to 부정사에 대한 의미상의 주어가 없으면 앞에 있는 주어가 동사도 그리고 to 부정사도 자기가 하는 거야. 내가 기다렸고 내가 오는 거예요. 그런데 봐봐. 뭘 보냐면 이렇게 to 부정사 앞에다가 저희가 to 부정사 앞에다가 for 플러스 목적격을 집어넣죠. 이런 게 바로 뭐라고요? 의미상의 주어예요. 그래서 내가 기다렸고 come home from work, 직장으로부터 오는 건 누구야? 우리 아버지가 오는 겁니다. 지금 제가 해석을 은는이가로 해석했죠. 이게 바로 의미상의 주어라서 그런 거예요. 하나만 더 볼게요. The math problem. 그 수학 문제는 되게 어렵습니다. To solve, 풀기에 누가 풀어? 내가 푸는 거죠. 이런 거 바로 의미상의 주어. 자, 그런데 선생님 방금 아니 조금 전에 to부정사 의미상의 주어는 for 혹은 of 플러스 목적격이라면서요. 예, 맞습니다. for 혹은 of 플러스 목적격이에요. 근데 선생님이 다 for밖에 없는데요? 아, of는 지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for 플러스, 아니, of 플러스 목적격인데 of 플러스 목적격 여러분, 내가 for를 쓰고 싶었으니까 for를 써야지. of를 쓰고 싶으니까 of를 써야지. 절대 그렇지 않아요. 내가 for, of 쓰고 싶을 때 맘대로 바꿔 쓰는 게 아닙니다. 규칙이 있어요. 어떤 규칙이냐면 of 플러스 목적격 같은 경우에는 이런 게 있습니다. for이나 of 플러스 목적격이잖아. 그치? 그럼 앞에 그런 게 있어. 앞에 형용사가 나올 경우가 있는데요. 이 형용사가 사람의 성격이나 태도, 사람에 관련된 형용사가 나오면 그땐 전치사 of를 써달라는 겁니다. for가 아니라. 예를 들면 봐봐. 친절해요. 사람이 친절하겠죠? polite 공손해요. 사람이 공손합니다. wise 영리해요. honest 정직해요. brave 용감해요. bad 사람이 나빠요. 멍청해요. 어리석어요. 멍청해요. 부주의해요. rude 무례해요. 이런 것들이 바로 사람의 성격이나 태도를 나타내는 형용사인데요. 이런 것들이 나오면은 의미상의 주어는 of 플러스 목적격 되겠습니다. 자, 봐봐. It was kind. 아우, 친절해. 그러니까 of you가 나오는 거죠. 너가 to show me. 너가 나한테 보여주는 겁니다. 마찬가지로 stupid. stupid 멍청해요. 뭐에? 너가 think 생각하는 거예요. 이런 걸 to부정사의 의미상의 주어라고 한다면 이거를 고등학교 때도 되게 많이 나오니까 잘 기억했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too to 구문, enough to 구문 가볼게요. 일단 too to 구문부터 볼 건데요. Too to 구문은 일단 형태가 되게 중요합니다. Too to 구문 형태가 이렇게 생겼어요. Too, to. 되게 쉽죠? Too to. Too to 사이에 형용사나 부사를 넣어줘요. 그 다음에 여기 동사 원형 써주면 돼요. 그럼 해석이 뭐냐면 너무 너무 요 형용사나 부사에서 요 동사를 할 수가 없다란 말입니다. 되게 재밌는 게 뭐냐면 이 문장에 not이라고는 들어가지도 않았어요. 그런데 이 자체가 뭐뭐 할 수 없다라고 해서 not, 부정의 의미를 가져요. 다시 한번, 너무 형용사나 부사에서 이 동사를 할 수가 없다라는 개념입니다. 일단 개념부터 한번 보자. The cocoa is too, too. 항상 형태부터 확인해 주세요. 지금 too to 사이에 뭐가 들어갔니? 형용사라는 게 들어갔습니다. 맞죠? 그 다음 too 다음에 뭐가 들어갔어요? 동사 원형이란 게 들어갔습니다. 그럼 의미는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예요. 볼게요. 그 코코아는 너무 hot, 뭐야? 뜨거워서 drink, 마실 수가 없다 되겠죠. 별로 어렵지 않죠? 자, 그런데 여러분 이거를 바꾸어 쓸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바꿔 쓸 수 있냐면 so that 주어 can't로 바꿔 쓸 수가 있어요. 봐봐. 이 too 대신에 so로 바꿔줘요. 되게 쉬워요, 여러분. Too 대신에 so로 바꿔주고 요 too 대신에 that이라고 바꿔주면 돼요. 쉽죠? Too to 구문에서 too를 so, 그 다음에 여기는 to는 또 뭐야? that으로 바꿔요. 그런데 하나 있습니다. 뭐가 있냐면 여러분 알아두셔야 될 게 to 다음엔 동사 원형이지만 that을 쓰게 되면 그때는 주어 동사가 나와요. 주어 동사. 그런데 so that 그 다음에 할 수 있다 없다? 없다. can't. 시제가 과거면 couldn't를 써줘야 돼요. 그래서 too to 구문은 어떻게 바꿔 쓴다? So that 주어 can't. 과거면 주어 couldn't. 봐봐. 그 코코아는 too 대신에 so 썼죠. hot은 그대로 써주고요. 그 too 대신에 that을 썼죠. 맞죠? 그 다음에 주어 동사 쓰는 거야. 코코아는 너무 뜨거워서 마실 수가 없어요. 누가? 너가. 그래서 you 주어 써주고 can't 써준 겁니다. 하나만 좀 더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She is too. 그녀는 너무 어려서 carry a cell phone. 핸드폰을 가지고 다닐 수가 없다라는 말이죠. 그녀는 너무 어려서 핸드폰을 가지고 다닐 수가 없습니다. 역시 so that 구문으로 바꿔볼게요. Too 대신에 so, too 대신에 that, 그 다음에 주어 동사. 누가 핸드폰을 가지고 다닐 수가 없어요? 그녀가. She. 그 다음에 시제가 현재니까 can't가 되겠죠. 다시 한번 too to 구문은 so that 주어 can't다 라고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가 too to 구문을 배우다 보면 항상 뭐랄까 단짝 친구처럼 쫓아오는 친구가 있어요. 그게 바로 enough to입니다. Enough to는 형태가 어떻게 생겼냐면, 자, 이거 잘 기억하셔야 돼요. Too to 구문일 때는 형용사나 부사가 too to 사이에 들어갔어요. 맞죠? Too to 사이에. 네, enough to가 하게 되면 형용사나 부사가 앞에 씁니다. 즉, 형용사 쓰고 혹은 부사 쓰고 그 다음에 enough to 부정사예요. Too to 구문이랑 좀 다르죠? 그리고 의미는 또 완전히 반대입니다. 무슨 말이냐면 too to 구문은 할 수 없다의 개념이었다면 enough to는 할 수 있다예요. 그래서 이 동사 할 만큼 충분히 형용사나 부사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봐봐. Rosa is brave. 자, Rosa is brave라는 형용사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뒤에 enough to 다음에 동사 원형 나왔죠. 그러면 해석이 어떻게 되면 이렇게 말할 만큼 충분히 brave, 용감하다라고 해석하시면 돼요. To 부정사부터 해석하셔야 됩니다. 이 동사 할 만큼 충분히 이거하다. 해석해보면 로사는 no to her boss. 그녀의 상사에게 no, 싫어요. <laughs> 멋있다, 그치? 싫어요 라고 말할 만큼 충분히 용감합니다. 이런 거죠. 자, 이것도 역시 바꿔 쓸 수가 있습니다. 어떻게 바꿀 수 있느냐면 봐봐.
Enough to는 아까 배운 so that이랑 서로 비교하면 돼요. 아까 저희 so that 주어 can't였잖아, 그치? Enough to도 마찬가지입니다. So that을 쓰시고 그 사이에다가 형용사나 부사를 집어넣어요. 여기까지 하게 되면 아마 아까 나온 too to 뭔가 똑같습니다. 자, 그런데 결정적인 차이가 있죠. Too to는 뭐뭐 할 수 있다, 없다? 없다. Enough to는 할 수 있다예요. 그래서 주어, 그 다음에 can, 만약에 과거면 could로 쓰시면 되겠습니다. 이게 바로 too to 구문과의 차이점이죠. 봐봐. 로사는 so brave that she can say. Can이 나왔죠. 자, 밑에 거도 볼게요. The hall was large enough to hold a wedding ceremony. 그 강당 같은 겁니다. 그 강당 같은 것은 결혼식을 개최할 만큼 충분히 컸습니다. 되겠죠. 그러면 형용사 enough to예요. So that 구문으로 바꾸면 so 형용사 that, 그 다음에 주어, 그 다음 봐봐. 원래 can인데 지금 was라는 과거 시제가 나왔잖아. 그치? 그 시제를 맞춰줘서 얘는 could가 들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한번 개념 같이 공부해 봤는데요. 여러분 정리하시고 문제 푸시고 다시 한번 만나보도록 할게요. 자, 여러분 문제 잘 풀어보셨나요? 그럼 저희 풀이 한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괄호안에상 어법상 적절한 것을 한번 골라보도록 할게요. I pulled a chair out. 자, 나는 의자를 싹 끌어줬습니다. 자, 그녀가 sit on, 앉게. 자, 앞에 혹시 감정에 관련 형용사가 있나요? 감정에 관련 형용사가 없죠. 그러면 의미상의 주어는 for her가 되겠죠? 다음 2번 It was very foolish. 너무 멍청했어. 뭐가? 너가 너의 엄마한테 거짓말한 것은 되게 멍청한 것이야. 자, to부정사에 의미상의 주어가 들어가야 됩니다. for하고 of가 들어갈 수가 있는데 foolish란 말이 나왔어. 약간 멍청한 이런 말이죠. 그렇죠? 그러면 어떤 사람에 관련된 단어이기 때문에 저희 전치사 of를 써주셔야겠습니다. 다음 3번 The girl is too young to ride a roller coaster. 해석은 이거 같은데 그 소녀는 롤러코스터를 타기에는 너무 어리다. 즉 너무 어려서 롤러코스터를 탈 수가 없다라고 얘기하셔야 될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럼 너무 뭐뭐해서 뭐뭐하다 too 형용사 to 부정사라고. 제가 분명히 too to 구문 말씀드릴 때 뭐랄까 형태부터 봐달라 그랬잖아. 그치? Too 형용사 to 부정사.
다음 4번 The man enough rich, rich enough 있는데요. 형태 보시게 되면은 enough는 enough to 부정사인데 어떻게? 형용사나 부사가 앞에 들어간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형용사나 부사가 앞에. 그래서 rich enough to가 돼야 돼요. 순서부터 먼저입니다. 그 다음 5번 I waited. 나는 기다렸습니다. To finish talking. 그들이 이야기 끝내는 것을 기다리는 거잖아. 그런데 for 플러스 목적격인데 제가 방금 뭐라 그랬죠? For 플러스 목적격. they는 주격이에요. 목적격이면 them이 들어가겠죠. Them. 다음 6번 Eric is strong, strongly enough to carry the baggage. 자, 에릭은 그 가방을 carry 옮길 만큼 충분히 힘이 세다. 비동사 뒤에는 형용사가 나와줘야 돼요. 좀 어려운 문제였는데요. Strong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 2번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다음 두 문장을 저희가 한 문장으로 한번 바꾸어 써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you write a thank you letter. 너는 감사 편지를 씁니다. 그쵸? It's helpful. 이것은 되게 유용하대. 그럼 it's helpful 되게 유용합니다. 뭐가 유용해? 감사 편지를 쓰는 것이. 그럼 감사 편지가 바로 thank you letter이죠. 이 thank you letter 나왔죠? 그럼 to write 이렇게 나와야 돼. 왜? 감사 편지를 쓰는 것은 유용하다. 근데 문제가 하나 발생합니다. 누가 감사 편지 쓸 건데? 너가. 그러면 to write에 뭐가 필요해요? 의미상의 주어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for you to write a thank you letter 되겠죠. 다음 2번. She solves the math problem. 그녀는 수학 문제를 풉니다. It is impossible. 불가능하대. 아, 그녀가 수학 문제 푸는 게 불가능하구나. 그러면 it is impossible. 불가능합니다. 뭐가? To solve the math problem. 그 수학 문제를 푸는 게 불가능해요. 근데 이 to 부정사 solve 풀 건데 누가 풀 건데? 그녀가 풀 거잖아요. 그러면 for she 절대 안 돼요. 의미상의 주어 her. For her to solve the problem 쓰셔야겠죠? 자, 그 다음 he's late for school. 그는 학교에 늦어요. It's unusual. 자, usual이 일반적인 거예요. 평범한. 근데 usual에다가 un을 붙여. 그러면 특이한. 절대로 일반적이지 않은 이런 말입니다. 그러면 it is unusual. 이상하네. 왜? 학교에 늦어서. To be late for school이죠. 학교에 늦는 게 이상해. 근데 누가? 그가. 그럼 역시 for him. 이렇게 의미상의 주어를 써주셔야겠죠?
그 다음 4번 Kelly helps the old man. 켈리가 나이 드신 분, 어떤 영감님, 노인분을 돕습니다. It is kind. 너무 친절해요. 자, it's kind. 친절하죠. 왜, 왜, 왜? To help, 도와서요. 나이 드신 분을. 근데 누가? 켈리가. 자, for 플러스 목적격을 쓰고 싶었는데 kind. Kind는 사람에 관련된 형용사 아닌가요? 그럼 for가 아니라 뭘 써요? of를 써야겠죠. 그 다음 누가 도왔어요? 켈리. 켈리 자체가 목적격도 될 수 있고 주격도 될 수 있으니까 그냥 켈리 쓰시면 되겠습니다. Of Kelly to help. 자, 그 다음 3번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두 문장이 같은 뜻이 되도록 빈칸에 알맞은 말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The animal runs so fast that it can catch a prey. 자, so that 구문이죠. 그 동물은 너무 빨리 달려서 그 먹잇감을 잡을 수가 있대요. So that can, 할 수 있다죠. 그럼 뭐야? Enough to예요. Enough to. 그 다음에 catch. Enough to catch가 들어가겠습니다. Enough to catch. 그 다음 2번 탐은 was so busy. 너무 바빠서 he couldn't 할 수가 없었습니다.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 Too to 구문이죠. 그럼 Tom was too to. Too to 사이 형용사나 부사. Busy. 그 다음 to 다음에 동사 원형 answer. 이렇게 쓰시면 되겠네요. Tom was too busy to answer. 자, 그 다음 자, 3번 He is smart enough to understand the concept of economics. 그는 그 경제학의 개념을 이해할 만큼 충분히 영리합니다. 나도 못하는데. <laughs> 자, 어쨌든 형용사 enough to니까 so that 쓸 거예요. 그럼 so that 그 다음 여기에 형용사인 smart가 들어가겠죠? 자, 그 다음에 주어 동사 나올 겁니다. 자, 누가 이해해요? 그가. 그 다음에 can이나 아니면 could 쓸 건데 시제가 현재잖아요. 그럼 can. 그럼 정답은 he is so smart that he can 되겠습니다. 자, 다음 4번 The phone is too big to put in your pocket. 핸드폰이 너무 커. 주머니에 넣기에는. 자, too to 구문입니다. 너무 뭐뭐해서 뭐뭐 할 수 없다죠? 그럼 저희는 so that 그 다음에 주어 can't를 쓸 거예요. 자, 그럼 so 다음에 big 형용사니까 that 그 다음 주어 누가 핸드폰을 못 넣는 거야? Your pocket이잖아. 네 주머니에. 그럼 네가 못 넣는 거죠. You 할 수 없다. Can't 들어가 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답은 the phone is so big that you can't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저희가 to부정사 네 번째 시간 의미상의 주어 too to enough to까지 같이 공부했는데요. 여러분 오늘도 공부하느라 모두 고생 많으셨고요. 저희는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